여러분, 오늘 제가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먹어온 생선 중 일부가 60살 이후에는 오히려 뇌와 심장, 관절을 조용히 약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위험이 제품 포장 어디에도 적혀 있지 않고 병원에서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지 않아서 대부분의 시니어들이 전혀 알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로감, 힘 빠짐, 가끔씩 생기는 어지러움이나 집중력 저하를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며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생선이 몸을 지치게 하고 어떤 생선이 뇌와 심장을 지켜주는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노년기에는 같은 생선도 다르게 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노년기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는 해독 능력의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과 신장은 젊을 때보다 속도가 느려집니다. 바다 생선에 들어있는 수은과 환경오염 물질은 먹이사슬을 통해 농축되는 경향이 있는데 젊을 때는 자연스럽게 배출되던 양도 노년기에는 더 많이 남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뇌와 심장의 신호 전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염증이 잘 가라앉지 않는 몸입니다. 관절 통증, 뻣뻣함, 잦은 피로는 대부분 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문제는 오메가6이 지나치게 많고 오메가3이 부족한 생선의 지방이 염증을 키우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는 신체를 유지하기 위한 영양소 요구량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고 비타민 B12와 비타민 D 같은 영양소도 쉽게 부족해집니다. 생선이 원래 이 영양소를 충족하는 좋은 식품이지만 종류를 잘못 고르면 영양은 부족하고 독소는 많은 반대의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생선을 골라야 할까요? 60세 이후 생선은 이 세 가지 기준으로 골라야 합니다. 첫째, 크기가 너무 크고 수명이 긴 생선은 피하기. 대형 참치나 큰 고등어처럼 먹이사슬 상위에 있는 생선일수록 수은이 축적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둘째, 양식 환경이 불투명한 생선 피하기. 값이 지나치게 저렴하고 냄새가 거의 없고 지나치게 부드러운 흰살 생선은 항생제와 지방산 불균형 문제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셋째, 오메가3이 충분하고 영양 밀도가 높은 생선을 우선하기. 정어리, 대구, 연어, 무지개송어처럼 크기가 작고 자연 먹이사슬 아래쪽에 있는 생선이 이에 해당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왜 같은 생선이라도 60살 이후에는 몸에 다르게 작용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무 의심 없이 먹고 있는 생선들 중에서 특히 신중해야 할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생선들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노년기에는 반복해서 먹을 경우 부담이 더 크게 쌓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생선은 저가형 양식 흰살 생선입니다.
틸라피아를 포함해 이름만 다를 뿐 양식 방식이 비슷한 수입 흰살 생선들은 한동안 건강식처럼 알려졌지만 실제 연구에서는 다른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 생선들의 가장 큰 문제는 지방산 비율입니다. 노년기에 중요한 것은 오메가6과 오메가3의 균형인데 저가 양식 생선은 오메가6이 지나치게 많고 오메가3이 매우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지방 구조는 체내 염증을 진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쉽게 올라가도록 만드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이 잘 가라앉지 않고 손발이 자주 붓는 분들이 이 생선을 자주 드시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사육 환경입니다. 밀집된 탱크에서 사육하면서 질병을 막기 위해 항생제와 살충제가 사용된 흔적이 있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제품이 그렇다는 뜻은 아니지만 이런 환경이 반복적으로 지적된다는 점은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간과 신장의 해독 속도가 느려지고 남은 잔류 물질을 배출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문제가 없던 양이라도 노년기에는 훨씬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값이 싸고 냄새가 덜 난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하기에는 고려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생선은 대형 참치입니다. 참치는 단백질이 풍부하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건강식으로 여겨졌지만 몸의 변화가 시작되는 60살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대형 참치는 바다 먹이 사슬의 높은 단계에 있어 수은이 몸속에 많이 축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대형 참치의 수은 농도가 다른 어종보다 몇 배 높게 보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은에 반복 노출되면 기억력 저하, 손저림, 미세한 떨림, 집중력 감소처럼 노화와 비슷한 신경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통조림 참치 중에서도 라이트 제품은 비교적 안전하다는 보고가 있지만 그래도 노년층이라면 섭취 횟수를 과하게 늘리지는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크기가 큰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전체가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종류에 따라 수은 농도가 매우 다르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대서양 고등어나 크기가 작은 고등어는 영양이 좋고 비교적 안전하지만 먼 바다에서 오래 살아가는 대형 고등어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일부 국가의 보건기관에서는 수은 농도를 이유로 대형 고등어를 임산부와 노년층은 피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내에서는 포장지에 단순히 고등어라고만 적혀 있어 어떤 종류인지 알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고등어를 좋아하신다면 원산지와 종류가 명확한 제품, 크기가 작은 개체를 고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관리가 허술한 수입 양식 메기입니다. 메기 자체가 나쁜 생선이 아니라 문제는 생산 환경의 차이입니다. 여러 조사 보고에서 일부 국가의 양식 메기에서 금지된 항생제나 화학물질이 검출된 사례가 언급된 바 있습니다. 또 산업오염이 섞인 물에서 길러지는 경우도 있어 중금속이 축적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수입 메기의 특징은 가격이 지나치게 저렴하고 주로 냉동으로 대량 유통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모든 수입 메기가 문제라는 뜻은 아니지만 메기를 즐기신다면 생산지와 관리 기준이 뚜렷한 제품을 선택하고 의심스러운 저가 수입 제품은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부터는 노년기에 몸을 지키고 회복을 돕는 생선 4가지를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네 종류는 단순히 영양이 많다는 정도를 넘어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노년층의 뇌 건강, 심혈관 건강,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근거가 제시된 생선들입니다. 첫 번째, 정어리입니다. 정어리는 크기가 작아 가볍게 보이지만 영양 성분을 분석해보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식품입니다. 특히 노년기 건강의 핵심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은 혈액이 더 부드럽게 흐르도록 돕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정어리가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정어리는 먹이사슬 가장 아래에 있는 작은 생선입니다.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수은이나 환경오염 물질의 축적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정어리는 통조림으로도 영양 손실이 적어 언제든 손쉽게 활용할 수 있고 부드러운 뼈까지 함께 먹을 수 있어 칼슘과 인, 비타민 D 공급에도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을 걱정하는 시니어에게 정어리는 뼈 건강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일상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야생 알래스카 연어입니다. 연어는 널리 알려진 건강식이지만 연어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맛이나 단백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구를 보면 연어에는 뇌세포 구조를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낮추는 데 기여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또한 연어는 심장에도 강력한 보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의 점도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가슴 두근거림이나 부정맥은 혈관 내 미세 염증과 관계가 있는데 연어는 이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연어 고유의 붉은 빛을 만드는 항산화 성분 아스타잔틴이 더해지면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알래스카에서 잡힌 야생 연어 한 토막만으로도 단백질, 비타민 B12, 비타민 D, 셀레늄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어 전신 건강을 다방면에서 지지해줍니다. 세 번째, 알래스카 대구입니다. 대구는 고급 생선이라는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과소평가되기도 하지만 지방이 거의 없고 단백질 비율이 높아 소화가 부담스럽지 않다는 점에서 노년층에게 이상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이 약해지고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대구는 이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선택입니다. 대구의 또 다른 강점은 셀레늄입니다. 셀레늄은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미량 영양소입니다. 노년기에 셀레늄이 부족하면 피로감이 쉽게 나타나고 기억력 저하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대구는 셀레늄을 높은 흡수율로 공급해주는 몇 안 되는 해산물 중 하나입니다. 또한 대구는 비교적 수명이 짧고 먹이사슬의 아래쪽에 위치해 중금속 부담이 적습니다. 생선을 먹고 싶지만 속이 불편하거나 위장이 약해진 분들은 대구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무지개송어입니다. 무지개송어는 연어의 영양적 장점과 대구의 소화 편안함을 동시에 가진 생선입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에서는 노년층에게 추천하는 생선 목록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무지개송어는 깨끗한 환경에서 관리된 양식이 많아 오염물질 부담이 낮고 오메가3 함량도 충분하며 칼륨, 비타민 E, 셀레늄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칼륨은 노년층에게 매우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나트륨 섭취에 비해 칼륨은 부족하게 섭취하는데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근육 수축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무지개송어는 이런 칼륨을 자연스러운 형태로 공급해줍니다. 또한 비타민 B3과 비타민 B12는 신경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하며 정신적 명료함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생선이 노년기에 뇌와 심장, 근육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알고만 있다고 건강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건강 정보를 듣고 나서도 변화를 만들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주 3회 구조. 일주일에 3번 정어리와 대구, 연어 또는 무지개송어 같은 좋은 생선을 규칙적으로 넣는 것입니다. 정어리는 오메가3과 비타민 D, 칼슘을 제공하고 대구는 단백질과 셀레늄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연어나 송어는 심장과 뇌를 지키는 오메가3과 비타민 B12를 함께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 생선을 일주일에 골고루 섞으면 혈관 속 염증, 근육 감소, 기억력 저하 같은 노년기 문제를 완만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생선을 고를 때 세 줄 체크리스트를 적용하자. 첫 줄은 크기가 너무 큰 생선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큰 고등어와 대형 참치는 자연스럽게 제외됩니다. 둘째 줄은 먹이사슬의 아래쪽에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정어리와 대구처럼 작은 생선일수록 수은과 오염물질을 적게 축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줄은 사육 방식이나 잡이 방식이 명확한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야생, 알래스카, 국내산, 책임있는 양식과 같은 표기는 신뢰도가 높습니다. 반대로 원산지와 사육 방식이 불분명하고 가격이 지나치게 낮은 생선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세 줄을 적용하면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위험을 상당 부분 걸러낼 수 있습니다. 셋째, 조리법. 생선의 영양소는 조리 과정에서 쉽게 손실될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높은 온도에서 오래 조리하면 파괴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중간불을 사용하고 짧게 익히는 조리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기름을 많이 쓰면 열에 의해 영양소가 변형될 위험이 증가하고 위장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생선의 올리브유나 아보카도 오일처럼 비교적 안정적인 기름을 소량만 사용하고 레몬즙과 허브를 활용해 소금 사용을 줄이면 더욱 건강한 식단이 됩니다. 단순하지만 이 조리법은 영양소를 지키고 체내 염증 부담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넷째, 통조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많은 시니어분들은 신선한 생선만 건강하다고 생각하시지만 통조림 정어리와 통조림 연어는 영양면에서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정어리 통조림은 뼈째 먹을 수 있어 칼슘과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보충해줍니다. 통조림은 보관이 쉽고 조리 시간이 짧아 실천 가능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선택 기준이 필요합니다. 물이나 올리브유에 담긴 제품, 지나치게 짜지 않은 제품, 원산지와 종이 명확히 표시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준만 지키면 통조림 하나로도 균형 잡힌 한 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식단 기록. 많은 분들이 이 원칙을 가볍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변화 도구입니다. 노년기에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생선을 먹었는지, 먹고 난 뒤 속이 편했는지, 다음날 관절과 붓기, 집중력이 어땠는지 간단히 기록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런 기록을 일주일만 해보면 몸이 스스로 알려줍니다. 나에게 맞는 생선이 무엇인지, 어떤 생선이 부담을 주는지 명확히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룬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노년기에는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중금속이 쌓이기 쉬운 대형 어종을 줄여야 하고 지방산 불균형이 있는 저가 양식 생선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정어리, 대구, 연어, 무지개송어처럼 수명이 짧고 오염물질 축적이 적으며 영양 밀도가 높은 생선은 일주일에 두세 번만 먹어도 몸의 흐름을 회복시키는 데 충분한 자극이 됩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좋은 선택을 하면 곧바로 반응을 보여줍니다. 일주일 정도만 실천해도 잠들기 쉬워지고 아침에 머리가 덜 무겁고 관절이 묵직하게 당기던 느낌이 줄어들었다는 변화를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은 걷는 속도가 조금 빨라지고 식사 후 속이 더 편안하고 오후 피로가 덜 느껴지는 식으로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 몇 달 뒤에는 이전의 나와 완전히 다른 상태가 됩니다. 이것이 식습관이 가진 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났다고 해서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실천의 힘은 결심에서 나오고 결심은 말로 표현할 때 더 강해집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단 한 문장으로 남겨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일주일에 3번 좋은 생선을 먹겠다. 나는 정어리 통조림을 집에 두고 꾸준히 먹겠다. 나는 위험한 생선은 줄이고 안전한 생선을 선택하겠다. 이런 한 문장이 여러분의 실천을 오래 유지해주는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병을 치료하자는 것이 아니라 삶을 회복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한 식탁의 변화가 내일의 걸음과 기분과 집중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국내외 연구를 바탕으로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알기 쉬운 언어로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과학 기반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강하고 더 맑고 더 활기차길 바랍니다.